이 정말 중요한 이슈 임미애 의원님하고
아, 맞아요. 궁금해.
어.
함께 이 중요한 이슈 한번 하나
아.
아.
다뤄야 됩니다.
예.
임미애 의원님을 박수로 맞이합니다.
후. 아.
안녕하세요. 이게 아니 너무 재밌게 듣느라고 제가 뭔 얘기 하러 왔는지 다 까먹어 버렸어요.
네, 아 오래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아, 네. 아, 네. 아니 저는 임미애 의원님이 그때 어마어마하게 심각한 내용을 폭로를 했거든.
네.
어어.
근데 그게 이게 파장이 많지 않아서 나는 지금도 속상해요.
어. 네.
뭐냐?
음.
계엄이 다 해제된 다음에 어, 다, 다
한국은행.
아, 맞다.
특전 여단이 한국은행 강남지부 그거를 점거하려고 시도했다라는 거 어마어마한 음.
예예예. 맞다, 맞다. 아, 맞아, 맞아, 맞아. 예예.
내용을 폭로했거든, 의원님이.
어, 그러네. 그게 쏙 들어갔네.
그게 쏙 들어. 이게 파장이 없었어. 저는 많이 미치겠어요 지금도.
아니, 저도 안타깝습니다.
예.
그런데 이게 사실은 한국은행 강남본부뿐만이 아니라 이번에 저희가 새롭게 알게 된 거는 중앙전파센터? 네, 거기까지 이 일공수 여단이 들어가려고 했다는 거를 저희가 확인을 했거든요.
음.
전파센터?
중앙전파 뭐예요? 그게 한국은행이에요?
중앙전파, 아 여기 아니요.
아 그러면
여기
그 뭐 하는 데예요?
뭐 하는데요?
중앙전파는 전파를 쏘는 데에서 여기가 셧다운이 되면은
중앙전파? 아, 어,
예.
모든 방송이나 뉴스나 이런 게 안 나가는 거예요.
아 방송이 안 되는 거야? 아,
어.
예.
중앙전파관리소라는 데를.
관리소.
네.
오,
어, 그렇죠. 중앙전파관리소.
관리소.
여기는 언제 가려고 했던 거라고요?
아, 이거는 제가 이따가 자료 화면을 보내드렸는데요. 거기에 보면은 다섯 번째 파일 한번 보여주실래요?
어,
음. 원래 방문 계획일은 이십육 일이에요.
예?
십이월 이십육 일. 그런데 이게 어, 그러니까 저 위에 은행도 공, 한국은행이거든요.
아니 이건 계엄 한참 이후인데요?
네네.
십이월 이십삼 일 날 방문하기로 한 거를 취소했잖아요.
어, 네
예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탄핵안이 국회에서 십사 일 날 가결이 되고 이런 가결이 될 거라는 것을 예상하지 않았던 거죠.
네.
그런 상태에서 왜 이런 일을 벌이려고 했을까?
아,
저희가 미루어 짐작하건대 이건 그냥 제 추측입니다.
네네.
어, 계엄을 선포한 이후에 사회적인 혼란을 이 야기시킨다면 이것이 이후에 계엄을 뭐 이 차 계엄 내지는 계엄을 유지할 수 있는 예, 발동 요건이 되지 않을까라는 추측을 저는 좀 하고 있습니다.
야기시키려고. 아, 명분이 되겠죠. 와, 와 끔찍한 이야기야 진짜.
차, 전파 다 그냥 여기저기 다 들쑤시려고 그랬네요.
끔찍한 이야기야.
그러니까 이게 그런데 모든 것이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야 내가 한국은행 강남본부 가볼게. 너 시설 점검할 테니까는 좀
아,
예예예.
도와줘. 이렇게 했을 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것을 하기 전에는 언젠가부터 사전에 미리 얘기가 있었을 텐데
예.
네.
그런 측면에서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도 얘네들이 경고성 계엄이었다라고 하는 윤석열의 말이 순 거짓말이라는 것을
아, 네. 그건 뭐 거짓말이죠.
아 말도 안
아주
네.
되죠.
치밀하게 준비한 거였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그 홍장원 국정원 차장이야.
네.
홍장원 국정원 차장.
네.
많은 정보가 있는 사람이고 윤석열을 아주 좋아했던 사람인데
음.
네.
그 사람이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음. 계엄 해제된 다음에 윤석열은 계엄의 이 차 계엄에 대한 의지가 굉장히 높았다.
어어. 네 맞습니다.
여러 군데에서 그 정황이 많이 있었다.
음.
맞아요.
네.
그러고 나서 저 뉴스를 보면은 진짜 소름이 돋는 거지.
와.
와, 그래서 나는 한국은행 강남지부 그 특전사가 그거 가려고 했다는 거 이거 좀
들어가려고 한 거.
예예예.
세상이 좀 빨리 좀 캐야 되는데.
그것도 폭발물 처리반을 함께 해서.
폭발물 처리만 저격수도 같이.
네, 네.
아, 그, 예, 그게 조금 파장이 없어가지고 속상했는데 오늘은 이제 새로운 소식을 또 가지고 왔는데요.
보도도 많이 안 나온 것 같고. 예. 이것도 소름인데.
오늘 함께 이야기를 나눌 것은 계엄 이후가 아니라 계엄의 한참 전 십일 개월 전으로 거슬러 갑니다.
예.
네.
십일 개월 전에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특전사가 서울시 씨씨티비를 들여다봤다.
십일 개월 전? 네. 어? 예.
네.
무려 십일 개월 전부터 지금까지 특전사가 서울 시내 씨씨티비를 들여다본 적도 들여다보겠다고 요청한 적도 단 한 차례도 없었는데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수백 번 들여다봤다.
일 월부터. 네.
음. 소개를 해주시죠.
그 첫 번째 자료 화면을 좀 보여주시면요. 이게 저희가 내란조사 진상조사단에서 김병주 의원실을 통해서 이게 자료가 공개됐어요. 뭐냐면 비상계엄 전에, 그러니까 십이월 삼일 오후 다섯 시 이십구 분부터 비상계엄이 선포되고 해제가 됐던 이 십이월 사일 오전 네 시 삼십 분까지 요때 씨씨티비를 특전사가 들여다봤다는 거예요.
네. 어.
총 오백이십육 회.
와. 네네.
그러면 계엄 시기에 이것을 들여다봤다는 얘기는 계엄 시기에만 봤을까?
네. 오.
라는 궁금증이 생기는 거죠.
어 예예예.
아, 아, 거기서 착안하신 거예요? 요거에서?
그렇죠.
와, 대단하시.
예.
어.
그리고 이게,
의원님 일단 박수 한번 치고 갑니다.
아,
대단하시네, 진짜. 와, 대단하신데?
이게 들여다보려면 그냥 가능한 게 아니라 서울시의 협조 요청을 받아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
예.
네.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일종의, 네.
예. 그러니까 특전사가 서울시 씨씨티비를 보려면 서울시에게 허락을 받아야 돼.
네네네.
네.
예. 그러니까 그러기 위한 절차가 있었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저희가 서울시에다가 자료 요청을 한 거죠.
네. 와, 대단하시다.
어.
특전사로부터 이런 요청을 받은 적이 있느냐.
어.
그랬더니 일월 십칠일 날 특전사로부터 공문이 왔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처음에는 전화로 왔고요. 전화로 왔는데 이걸 나중에 공문 요청을 하니까 공문이 왔고, 그래서 서울시에서는 아주 이례적인 일이었지만,
음.
아니, 이례적인 게 아니라 처음이죠.
그렇죠. 원래 서울시는 국방부하고 협력을 합니다.
네.
이렇게 협약을 하는데 주로 이 담당하는 부대가 어디냐면
네.
수방사, 수방사.
수방사예요.
네.
예, 수방사가 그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례적으로 특전사로부터 이런 협조 요청이 왔고 의아해하면서도 패스워드와 아이디를 발급을 해줍니다.
네.
그러고
어.
예.
나서 십팔 일부터 이 서울시의 씨씨티비를 특전사가 들여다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원래 일 년치를 요청을 하고 싶었는데
와.
음.
네.
영상 보존 기간이 일 년이에요.
어.
그런데 이게 빨리 없어질 것 같은 거예요.
네네네네네.
그래서 급하게 일월 달하고 이월 달만 우선적으로 요청을 했고 그 이후에 삼월부터 십이월까지 추가 자료 요청을 해놓은 상태인데요.
네. 네. 어.
일월부터 이월까지 그 들여다본 자료가 그 두 번째 자료 보시면 여기 총,
네. 자, 여기 이천이십사 년입니다.
예, 총 삼백구십사 회 들여다봤습니다. 주로 뭐 강남구하고 송파구, 용산, 뭐 여의도 이쪽이 주로
와.
와, 매일매일 봤네, 매일매일.
돼 있습니다. 네.
와.
그리고 제가 이거를 이 구글맵에 이게 찍어가지고 여기가 어디인지 어느 주요 건물이 있는지
네.
어어.
어.
아니면 여기가 뭔지 이렇게 봤는데 제가 저희 직원들한테도 그랬는데 내가 시골 사람이어가지고 야, 이 서울 시내는 잘 모르겠다, 이 내가.
네네. 아, 몰라.
아.
제가 구글맵에 찍어봐, 찍어봤는데
<laughs>
아, 예예.
네.
어떤 주요 시설이 있는지는 제가 아직 확인을 안 해서
어, 아, 아직 확인은 못했습니다.
아, 예예.
네, 나중에 추가 자료가 나오면 다시 한번 저희 서울 사람들하고 한번
네. <laughs> 네.
네.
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 의원님, 여기서 제가 궁금한 게 하나가 있는데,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특전사가 서울시에게 협조 요청을 해서 씨씨티비를 들여다볼 수 있는 아이디를 받아서 들여다봤습니다.
음. 음.
네.
그러면 서울시장은 이 내용을 보고를 받습니까?
이거는 담당 과장에게 공문이 온 거고요.
네.
그런데 이게 아이디와 이게 되게 이례적인 일이었기 때문에 이거는 보고를 했을 가능성이 되게 높다라고 봅니다.
네. 오세훈이
그런데
아니, 잠깐만.
잘 만났다! 이렇게 또
이거는,
아, 이거 이거를 밝혀 주셔야 될 것
만나는구나.
이거는
같은데?
오세훈이. 네.
예.
행안위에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는
음.
어, 이건 밝혀 주셔야 돼.
일이라고 봅니다. 그런데 지난번에 제가 한국은행 얘기를 할 때도
네.
예.
네.
직원들은 이런 이례적인 상황에 대해서 일 차 거부를 합니다.
예.
예.
음.
선례가 없으니까.
그렇죠. 그 중앙전파관리소도 거부했어요. 요청이 있었을 때.
어.
한국은행도 거부를 했고.
어어어.
네.
그런데 서울시는 이거를 받아줬다는 겁니다.
음.
왜 그랬을까?
아.
뭐 이것에 뭐 개, 계엄에 협조할 의사가 있었거나 이런 것은 아니라 하더라도 너무나 이런 면에 있어서 경각심이 부족한 행정이 아니었나 이렇게 보고 있지요.
오세훈이 이렇게 또 만나네. 네.
와.
야, 이 냄새.
냄새가 좀 나는데.
냄새 나는데 오세훈이.
거부를 딴 데는 다 했는데 서울시는 거부를 안 하는 거죠.
딴 데, 어, 딴 데는 했어.
예, 처음
딴 데
어.
있었던 일인데. 예, 예, 예.
했잖아, 거부.
그러니까.
맞지?
딴 데는 지금 거부를 다 했고.
서울시 최고의 수장이 오세훈 맞죠?
오세훈이. 예. 네.
진수식에서 울 때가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와.
오세훈이.
저희가 그 내란 조사 진상 조사단에서 내란 진상 조사단에서 나온 자료에 의하면 칠월 달에 이게 이제 윤건영 의원실에서 나온 자료인데요.
네.
칠월 달에 국회 뭐 방송국 뭐 이렇게 선관위 뭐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공공기관에 대한 스무 곳에 그 설계 도면을 요청을 하거든요.
네.
네.
하는데 대부분의 기관이 다 거절을 해요.
와.
그러니 이게 이게 칠월 달에 이런 일이 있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오.
그리고 이후에 특전사에서 이제 그 중앙전파관리소뿐만이 아니라 한국은행도 들어가겠다고 얘기를 했던 거고, 뿐만 아니라 팔월 달에 수방사는 그걸 해요.
네.
저희 뭐야 이 여의도 여의도 전파 그 전력 보급소 거기 들어가서 예, 여기가 셧다운되면 이, 네, 여기 어떻게 되느냐 이런 거를 물어보잖아요.
아, 예, 맞아요. 네, 거기 갔잖아. 네. 거기 이진우가 직접 갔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은 수방사가 열심히 일을 했던 거예요. 자기들 계획에 맞추어서.
음. 네.
그러면 수방사만 일을 했을까? 특전사도 당연히 일을 했겠죠. 뭔가를.
음.
어.
그렇죠. 그리고 그 움직임이 수방사가 이월 달부터 수호신 티에프 가동했던, 구성하고 가동했던 것처럼 저는 특전사도 일월부터 이렇게 서울 시내 씨씨티비를 전체적으로 들여다보고 거점을 확인하고 이동을 확인하고 동선을 화-, 파악하고 이런 것들이 음.
네. 네.
일찍부터 이루어진 걸로 봐서 제가 원래 이 자료를 보면서 들었던 생각은 이 계엄은 치밀하게 준비된 것이다라는 것을 확인하고 싶어서.
네. 아. 맞습니다.
네.
네.
아 철저하게 준비했네 일 월부터.
아, 아, 의원님. 아, 이거 진짜 훌륭하신 부분을 세상에 알린 것 같습니다.
예. 대단하시다 이분은.
대단하신데요, 의원님.
어, 감사합니다.
와. 야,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이게 자꾸 이례적이라는 표현 자꾸 쓰시는데 처음 있다니까.
처음, 처음,
처음이에요.
처음 특전사가 서울 시내 씨씨티비를 볼 일이 뭐가 있어.
처음. 예.
그리고
얘네들은 지금 뭐 안보 이슈 때문에 봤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계엄 당일에는 오백 번이 넘게 접속을 하고.
어 아니 특전사가 왜 보냐고
그러니까.
와.
아니 웃긴 게 수방사가 일단 있고 서울시와 뭔가 국방에 관련된 협의를 하려면 국방부를 통해서 하는 게 자연스럽지 특전사가 독립된 부대인데
이거를.
음.
왜 서울시랑 직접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그
네.
이게 좀 뭔가 이상한 부분이 있는 거죠.
작전용인 거잖아요. 뭐, 무언가 작전을 하기 위한 음.
네.
것이고 그것은 사실상 계엄이었고, 예, 그 이후에도 뭐 예컨대 이 차, 삼 차 계엄에 대비해서 실제로 어떤, 어, 통로를 통해서 어, 작전을 할 건지 이거를 파악하려고 씨씨티비를 들여다보고 경로를 확인하고 파악했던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음.
네.
어찌됐든 핵심은 계엄을 계속 할 생각이나 계획이 있었던 거다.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
네.
예.
자, 무엇보다도 지금 박지원 의원님이 나 집에 갈게. <laughs> 아, 지금 빨리 이제 가시. 네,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하셔서.
네네네네.
네.
아 너무 대단하시다 진짜.
네. 아, 의원님께 우리 진짜
와.
네.
너무너무 훌륭한 일을 하셨다고 박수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임미애 의원님,
감사합니다.
네.
임미애.
아 대단하셔.
와, 그 한국은행 건이 이게 파장이 없어가지고 내가 지금도 화가 납니다.
네네네.
속상하고 임미애 의원님 대단한 역할을 해내고 계십니다.
네.
고맙습니다.